똑같다.
치과에 왔어요, 치과.
집에 가자. 음, 치과 싫어해요. But it's useful. Everybody should go. But it was so apa. I had to have this. I had to had a drink, numbing my pain feeling. I had to have it twice. Apa. It's exactly what we actually actually it's better than expected. I thought there's a lot of issues, but it turns out not to be. So maybe I'm lucky. We will see.
어.
네, 말해주세요.
말을 잘 할 수 없어. 오늘 치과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돈을 덜 써서 좋아요.
엄청 좋아요.
응.
어, 쟤는 아직 더 비싸요.
응. 더 비싸?
아, 치과이고 치과보다 더 비쌌어요.
치과보다? 어, 맞아. 맞아.
좋습.
보험이 없으니까, 여기. 시장에 인터넷이 있어요? 여기서. 응.
음.
응.
I'm tourist today. 안녕하세요.
Are you okay?
좀 지금 음.
떡을 사야 돼. 맛있어. 이거 먹자. 응. 이거 하나랑 이렇게만 할까? 떡국 떡. 아, 아니야. 콩떡 먹을래. 어, 아니야. 둘 다 맛있겠어. 어떡하지? 음, 고민된다. 콩떡. 그리고 저기 김도 사야 돼요. 아, 이것도 사고 싶어. 김부각도 살래. 김부각. 짠짠.
자,
응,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여기 있다. 이거다. 이거 엄마가 오늘 만 원어치만 사오라 했으니까 세 개 해야겠다. 네 개 할까? 네 개. 아니야. 너무 무거운데요? 같이 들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남자예요. <laughs>
<laughs> 아, 어제 배웠어. 짜잔. 엄마, 쟤 왜 저기 있어? 봤어?
화장실 간다 그래서 뒀더니
너 왜 여기 있어?
문이 열려놓으니까 갔나 봐.
춘장아. 여기 있었어. 사이즈가 딱 맞네. 어. 밥 먹어서 앉아서 자는 중.
저요.
한국 카페예요.
이거?
네.
어. <laughs>
그래, 자연 있고 비싼 빵.
뭐 있고?
비싸.
비싼 빵 있고. 우와, 맛있으면 좋겠다.
아, 네, 마드리드에서 우리도 큐알 코드로 메뉴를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었어요.
어.
어, 눈 엄청 좋아졌어요.
응. 맞아.
그리고 이 아이는 좋아요. 약 때문에. 음.
응. 그때는 니네들이 너무 힘들었지. 바퀴는 고장났지, 끌고는 와야 되지, 그냥.
음. 아, 이건 우동.
소바를 먹고 카페에 왔어요. 빵이다. 한국빵 스타일.
한국이에요?
어.
어, 이거 한국 스타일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거 먹기엔 지금 배가 너무 부르니까.
아, 나 너무 배불러서.
응.
병원 이것 때문에 왔어요. 한국에 병원.
공항같이 이렇게 되어 있다.
이건 뭐예요?
스카이워크. 비를 맞지 않고 갈 수 있어. <laughs>
네, 꿀팁. 사인도 해요. 사인, 사인.
이렇게 쉼터도 있어. 너무 좋다. 우와.
음, 음. 날씨가 춥고 온도가 춥고.
오늘은 수술 전 검사를 하러 왔어요.
Hopefully easy, painless.
응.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내시경실.
지금 Atti는 모든 한국어를 다 읽고 있어요.
아, 내시경. 소아청소년.
이엔씨 아, 다음 주 수술이에요?
네.
야, 한국말 잘하시나?
어.
<laughs> 다음 주에 봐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비싸요? 이건 조금 수술이야? 보험하고?
피부에 뭐가 많이 났다. 간단한 수술인데도 채혈하고 소변 검사하고 엑스레이 찍고 심전도 검사하고. 음, 한 두 달만 풀 거예요.
언제 정지 다시 하실 건데요?
일 점 일 점 사?
One month. 사. 응.
미쳤어?
<laughs> 어?
여보, 다음에 사지 마세요.
어.
왜냐하면 잠시만요. 비기로 이 기가바이트는 약 팔천 원? 만 원? 그렇게 하셨어요. 삼만 사천 원?
삼만 삼천 원 every month.
아,
<laughs> 음, 습도 팔십칠 퍼센트. <laughs> 이렇게 있으면 폭염도 완화되고 소음 감소도 있고 대기 정화. 음.
음, 완전 좋아졌어.
음. 원래 여기서 항상 닭이 울었는데 아침에 여섯 시, 여섯 시 반에 운동하러 나오면 꾸끼요 해.
음, 음,
저 왼쪽 편에도 없던 쉼터 같은 게 생겨가지고 가보려고요.
이
괜찮아, 괜찮아.
머리 없어져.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는 거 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보내고 엄마 아빠 이런 엄마는 좀 엄청
습도가 높아서 좀 힘들어요.
근데 그래도 비가 와서 시원해.
미안해 그게 그치 나한테
우리 아침에 여기 와서 운동하면 돼. 음. 조깅을 하고 저기에서 근력 운동하고.
우리는 저기에서 운동을 할 거예요.
계속 아파요.
봐.
수 때문에.
아, 나 때문에 아니지. <laughs>
여기 아파, 여기 아파, 여기 아파.
거기 왜요?
소독, 소독, 이거 닦아내.
음, 네.
혈당 체크. 한국에 왔으니까 혈당 체크를 해봅시다.
아파. 다시.
간이, 간이 측정을 이게. 딱 따가지고.
음.
식후 두 시간 이후 혈당.
나왔어요.
피가 잘 안 나와.
그거 안 나와.
응.
좀 이거 좀 너무 적게 나왔는데?
어, 제가 강해요.
다시 해야 되겠는데?
한 번 더. <laughs>
가만히 있어. 다시 한번 닦아내고 다시. 너무 적게 나오네?
아빠가 옷을 너무 멋있는 거 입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저도 비슷한 옷을 입고.
다시, 다시, 다시.
아, 다, 다시, 다시, 다. 그, 그.
음.
고마워요.
좀 세게 해야 되나?
네.
잠깐만, 세게. 아, 세게 해야 되는데. 아, 저 세게.
쑥 때문에.
아니야, 건강을 체크하는 거지.
아, 네.
<laughs>
응, 됐다, 이제.
됐다, 됐다.
아, 잘했어.
잘했어요.
<laughs> 잘했어.
음, 백십이.
괜찮아?
이 정도면 아주 정상이고. <laughs> 어, 아주
괜찮지 않아요?
정상.
괜찮아. 어, 정상.
정상.
그 다음에 공복, 아침에 공복.
응. 아, 네네네네네.
아침 먹기 전에.
아, 네네네네.
예, 그때는 백 이하로 나와야 돼. 백 이하.
아, 네네네.
내일 아침에 한번 해봐. 내일 아침에.
아.
요거랑 요거랑 요거만 이제 추가로 구매하면 돼.
응.
아, 한번 해보게?
어, 아티라가 나도 하래. 자기만 아프니까 <laughs> 나도 하래. 나는 오늘 여기 했는데.
일단 거기 그 피검사하면 다 나와.
그러니까 근데 하래. 나도 아팠으면 하나 봐.
어디 갈 거야?
여기. <laughs> 잠깐만. 어, 괜찮아.
음, 음, 아주 백이 아주 정상이네. 이거 딱.
응.
응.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 <laughs> 엄살쟁이.
근데 눈에 있어서 그냥 눈처럼.
어디? 어, 그러네. 그러면 거기에다가 이렇게 스마일 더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맞아요. 행복한 느낌 받았어.
내일부터. 어.
응.
어, 엄살쟁이네, 엄살쟁이.
그냥 아파.
춘장 할아버지 잘 부탁해요.
준장 할아버지는 지금 잘 자요.
네. 어, 너무 작은데?
엄마가 빨리 오래. 가방도 가져가고.
알았어. 자, 근데 발이 안 들어갈.
맨발로 가야겠다. 아,
<laughs> 나 테러리스트 아니야? 패션 테러리스트? 잠깐만.
내가 매너 있게 발목으로.
그거 양말이지.
어. 안녕.
언니의 현실. 이따 봐. 저녁은 떡국. 엄마가 만들어준 떡국은 어때?
맛있어요.
내가 만들어준 거랑 달라?
엄청 맛있어요.
스페인에서?
이것만 괜찮아요.
나죠. 근데 한 번쯤은.
어.
어.
If Appa doesn't help, we will be late. <laughs>
<laughs> 내가 좀 늦었어.
아빠 고마워요.
아빠 고마워요. 안녕. 오늘 열한 시여서 열 시 삼십오 분 도착.
Let's go to plastic surgery.
나?
빠빠빠라빠빠. Not me.
<laughs> 아?
에너지, 에너지 커피.
안 돼. 혈압이 안 돼. 나 안 돼. 혈압이 높아져요.
왜 에스프레소가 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홀더 다 빼줬어?
네. 강의 술숨.
음. 우동 여기 진짜 일본 일본 맛이야 완전.
음.
그 아.
일본에 가면 확인해 주세요.
<laughs> 난 잘해. 맛있어.
많이 먹어요.
응. 이수련.
이소리아닌, 응? 응? 아무것도 몰랐어요. So when I went out, I looked at her. It's like, it's you, it's not you. It's you, it's not you. The only thing that was different, her skin color was like so pale. I thought it's like, oh, you had a very hindrance surgery. <gasps> She's dying. But then the other guy came and I was like, we are. <laughs>
It was not your girl.
uh, but yeah, he was so confident. I was like, 누구세요?
<laughs> 수고했어요.
누구세요? Ah, yeah.
<laughs> 응.
Yeah. 웃어요, 많이. Good job.
바이바이.
Bye bye.